굿모닝, 애월아낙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그래도 아침에 보이차를 포기할 수 없어서 테라스에 나와서 이렇게 차를 마시고 있답니다. 우리는 긴 바지 위에도 따뜻한 옷을 입고요. 호두는 트레이닝복을 입었으나 아빠가 또 이렇게 무릎 담요를 해서 제 품에 안겨주네요. 아가야처럼 <laughs> 정말 잘 있어요. 오늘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근처에 있는 어제 공사했던 댁에 또 공사를 하러 가요. 저도 약간 도와드리려고 가는데 그 댁에 돌담에 지금 다육이 작업을 한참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수국을 이번에 잎꽂이에서 뿌리 내린 걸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심어놓은 지 요거 한 달 정도 됐는데 요거 선물해 드리려고요. 그 댁에 수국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직 사모님이 그 다육이에 조금 욕심을 많이 가지시긴 하는데 제가 다육이 나눠드릴 만한 거는 딱히 없어서 요렇게 수국을 갖다 드리면 조금 위로가 될지 모르겠네요. 또 일을 이틀 동안 맡겨주신 거에 대한 감사이기도 하고 어저께 저희가 또 호박도 하나 얻어왔잖아요. 그래서 두루두루 감사의 뜻을 전하는 거예요. 날이 이렇게 추운데도 아직 채송화는 피고 있네요. 그리고 저기에 한동안 보이지 않던 예쁜 다이아시아가 피어 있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꽃은 여름에는 안 피더니 늦가을까지 계속 핀다고 하더니 이제 피어났어요. 예쁘죠? 이름이 다이아시아래요. 이름도 조금 특이하고 그죠? 여기 이 가지 좀 보세요. 가지가 30cm는 될 것 같아요. 네, 30cm는 넘으면 넘었지 더 짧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와, 호두 내려줄까? 방울토마토가 너무너무 잘 익어가고 있어요. 남편이 아침에 몇 개 따와서 또 맛보더라고요. 능소화는 날씨가 이렇게 싸늘한데도 계속 새 잎을 내고 있습니다. 그 뒤로 다육이 보세요. 잘 자라고 있어요.
무늬 빈카도 아무렇게나 자라고 있어요. 이 아이 정말 병에 꽃꽂이 해두면 이쁜데 꽃꽂이 해두니까 금방 죽더라고요. 와, 이까지 나가 있어요. 쭉 뻗어서 저까지. 중간중간 뿌리를 땅에 박아서 어디를 잘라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우리 호두, 호두야, 호두야 안녕하세요 해야지. 관심 없네요, 우리 호두. 오늘은 콩밭을 보여드릴게요. 노랗게 단풍이 들고 있는 콩밭. 아, 무슨 그 벼가 노랗게 익은 것처럼 색깔이 그렇죠? 근데 저희 집 앞에 바로 있는 이 콩밭 1500평은 지금 노랗게 단풍이 드는데 그 옆에 팽나무 있는 밭은 조금 콩을 늦게 심었거든요. 그랬더니 아직 파래요. 5, 6월 떼약빛이 무섭다고. 네, 이렇게 그 심은 시기에 따라서 얘들이 단풍 드는 것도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상수리나무에 바람이 스치는 소리입니다. 조금 전에 저기 앉아서 기도하는데 자꾸 우리 호두가 와서 기도를 끝까지 못했어요. 저기가 지금은 딱 좋아요. 따뜻하고 바람 없고 따뜻하고. 네, 봄, 가을이 가장 저기 앉아서 시간을 보내기에 좋은 날씨예요. 여기가 동쪽입니다. 해가 저기서 떠죠. 와, 종이꽃이 또 피었네요. 얘도 늦가을까지 핀다고 하더라고요. 얘들도 얼마 전에 심을 때보다 사이즈들이 더 커졌어요. 기특해요. 어떻게 이렇게 잘 자라는지. 여기는 지금 수선화가 나오고 있어요. 저기는 많이 자랐어요. 보여드릴까요? 아직 잡초가 같이 있지만 긴 파 같은 거 보이시죠? 저게 수선화예요. 저 옆에도 있고. 얘들은 정말 키가 쑥쑥 크네요. 동백나무 밑에 여기도 수선화가 자라고 있습니다.
동백나무 주위에 삥 둘러서 수선화를 심었거든요. 근데 작년에는 옮겨 심은 터라 꽃이 많이 안 피었어요. 올해는 자기들이 이제 알아서 스스로 났으니 꽃을 좀 피워주겠죠? 동백나무 밑에 있던 키 큰 봉숭아는 벌써 씨를 다 밑으로 떨어뜨렸기 때문에 제가 뿌리채 뽑아서 버렸어요. 내년에 또 많이 난답니다. 얘가 달리아인지 백일홍인지 모르겠는데 얘가 너무 예쁘게 피었죠. 얘 이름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뻐서 키도 자꾸 크고 꽃도 이쁘고 해서 제가 같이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서 묶어두었어요. 여기 빈 땅에는 제가 코끼리 마늘을 심었답니다. 교회 집사님이 주셔가지고 보라색 꽃이 예쁘게 핀대요. 여기하고 또 여기 두 군데 땅을 조금 골라서 저 뒤에 코끼리 마늘을 심어 두었어요. 야, 이 아이들도 날이 추운데 아직까지 피고 있고요. 낮달맞이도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아, 이렇게 씨앗을 터뜨렸군요, 벌써. 그래서 이렇게 많이 나는구나. 내년에는 훨씬 더 많이 나겠죠? 정말 낮달맞이가 가득가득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 진주 목걸이에요. 얘들은 다육인데도 물을 자주 먹어서 제가 어제 물을 조금 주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통통해졌네요. 안 그러면 쪼글쪼글하거든요. 아, 촬영하는데 호두가 안아달라고. 호두야, 저쪽 마당 가서 놀아. 엄마랑 놀고 싶어? 이리 와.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 엄마가 안아줄게. 오, 다쳐 다쳐. 에이샤, 우리 강아지. 이렇게 엄마 바라기 우리 호두. 지금 무슨 노래소리 들리죠? 제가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애월읍 체육대회래요. 그때 애월 찬가라는 곡이 있는데 그걸 저희 합창단이 불러야 되거든요. 이번에 잘 공연을 하면 애월 합창단이 아니라 애월읍 합창단으로 승격될 수도 있는 기회라서 세상에 그 추운데 우리 민소매 드레스를 입고 노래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뭐 잠깐 하고 내려오는 거죠.
그 애월찬가라는 노래가 정말 애월에 있는 곳곳의 지명들과 유명한 관광 명소들을 소개를 하는데 곡도 참 잘 만들었어요. 부르면 정말 재밌고 신나요. 보통 우리가 교가라든지 뭐 이런 거는 사실 그렇게 음악성이 있거나 좋고 이렇지 않잖아요. 근데 저 애월찬가는 잘 만들어서 내가 이 곡 정말 좋다. 입에 착착 붙어요. <laughs> 중간에 랩도 있어서 당황스럽긴 하지만 그렇답니다. 네, 오늘 아침 저희 집 마당은 이 정도 보여드릴게요. 먼 바다 보이고 구름 보이고, 네, 그 위로 나르고 있는 비행기, 네, 아시아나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10월 10일이네요. 화요일. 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애월 중산간에서 찬바람을 맞으며 애월 아낙이었습니다.